저는 선부고등학교 교장 김형태입니다. 십일 회 졸업식 날을 맞이하여 이 자리에 있는 졸업생 여러분들이 대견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저에게는 여러분들이 특별한 학생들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교장이 되어 처음으로 입학생으로 맞이했던 학생들이고 지금은 졸업생으로서 이 자리에서 축하를 받고 있는 학생들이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가족과 지인들이 함께 축하하는 날이 될 줄 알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올해도 여러분을 뵙지 못하고 졸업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가족과 지인들을 대신해서 선부고등학교 졸업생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여러분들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선부고등학교 교감 오현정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도 잘 견뎌냈어요. 졸업 정말 축하드리고 사회에 나가면 지금 이 상황보다 더 어려운 상황도 있을 수 있고 또 그렇지 않고 더 행복한 상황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자기를 사랑하면서 주변을 살펴보는 그러한 선부고 졸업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졸업, 졸업 너무 축하하고 어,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한다고 너무 수고들 많이 했어. 앞으로 졸업해서도 항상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길 바랄게. 마지막 수업, 수학 수업 한번 해볼까? 여러분 이제 대학교 가고 사회생활 해서도 여러분 근심 걱정은 팍팍 미분해서 싹싹 줄이고, 여러분 경제적으로는 팍팍 적분해서 엄청 늘려, 늘려주고, 여러분 행복은 limit 무한대로 발산하길 바랄게. 졸업 축하해.
얘들 안녕. 어, 먼저 삼 학년 여러분들 모두 졸업을 축하합니다. 어, 선생님 반 학생들이 되어줘서 고마웠고 행복하게 잘 사세요. 안녕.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살면 되는 거잖아. 그런 모습으로 앞으로 살아가길 바랄게. 같이 일 년 동안 지내면서 뭐 슬픈 일도 있었고 <laughs> 아픈 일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지만 그날 너희들이 보여줬던 그 찬란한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어디서든지 그렇게 아름답게 살길 바랄게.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졸업 축하드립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항상 맘졸이고 예전처럼 편안하게 학교 생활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삼 학년 친구들 어, 본인이 원하는 대학교에 대부분 합격한 것 같아서 어, 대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어, 사회에 나가서도 지금처럼 본인의 위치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선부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한번 졸업 축하드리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어, 일 년 동안 선생님이랑 같이 재밌게 지내느라 고생했고, 어, 앞으로 다 대학 생활이나 다른 생활 할 때도 열심히 지금처럼 살아가길 바랍니다. 지각한 친구들은 지각하지 마세요.
친구들 졸업을 축하합니다. 음, 도전하는 자에게 기회가 있다는 선생님 말 기억하지? 이십 대 조금 더 화려하게 비상할 너희들을 기대할게. 파이팅!
학교 교수님들은 원격 수업 때 깨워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laughs> 일찍 잘 일어나서 수업도 잘 듣고 학교 생활도 재미있게 하세요. 삼 년간 너무 수고했어.
친구들 졸업 정말로 축하합니다. 음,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 힘들고 어려운 일 생겨서 그 살뜰하게 하나하나 챙겨줬던 고등학교 선생님들 생각날 때마다 혼자 씩씩하게 잘 해결하고 어, 많이 성장하는 이십 대 만들길 바래요. 졸업 축하해요.
선생님 너희한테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laughs> 얘들아 잘 살자. <laughs> 아, 농담이고 졸업 축하하고 대학교 가서 너희가 원했던 거 다 펼치면서 살길 바랄게요. 졸업 축하해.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를 무사히 마친 거에 대해서 어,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해요. 이십 대의 새로운 출발을 어, 멀리서나마 응원하겠습니다.
일 년 동안 고생 많았고 이제 스무 살 시작하니까 어, 언제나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어, 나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코로나도 없어지고 나중에 어, 마스크 벗고 예쁜 얼굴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졸업 축하해.
여러분들이 이 학교를 떠나면서 동시에 저도 예, 삼십팔 년에 예, 교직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생활했던 점 아마 영원히 잊지 못할 겁니다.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항상 응원합니다.
안녕.
파이팅!
잘 살아라. 안녕.
졸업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스무 살 응원합니다.
탈선부 축하, 파란산 축하. 파이팅.
졸업 축하해.
아, 졸업 축하해.
다시 해도 돼?
졸업 축하해요.
졸업 축하해. 자, 얘들아, 사랑해.
축하드립니다.
우리 졸업 축하드리고요. 더 성숙한 성인으로 즐거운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해요.
건강하세요.
널 위한 세상을 기대해.